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DS단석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DS단석 주가 좀 많이 떨어졌죠? 예, 52주 신고가 구간이 64,000원에 최근에 19,900원, 2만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3분의 1 토막 났다고 보시면 됐습니다. 자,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바닥을 탈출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됐습니다. 정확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5월 23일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한국에너지공대와 SMR 기술개발 추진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한국에너지공과대학 즉 KENTECH과 미국 에너지 분야 기술개발 및 산학협력을 위한 업무협약 즉 MOU를 체결했다. 이번 협약은 양 기관이 소형 모듈 원전 즉 SMR 관련 공동 연구를 통해 차세대 원자력 기술 개발을 촉진한다는 것을 골자로 하면서 특히 에너지 분야의 공동 연구 및 포괄적 기술 협력과 에너지 기술 연구 개발 관련 자료 및 정보 교류 그리고 SMR 및 초소형 모듈 원전 즉 MMR 사업 공동 연구 그리고 에너지 기술 개발 및 연구를 위한 인적 교류 그리고 기타 상호 협의에 따른 공동 노력의 지원 등을 협업할 예정이다. 동사의 관계자는 양 기관의 연구 역량이 시너지를 발휘해서 에너지 신산업 생태계 조성에 힘을 보탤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앞으로도 유의미한 실적을 창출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협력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됐습니다. SMR 소형 모듈 원자로잖아요. 그래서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다른 거는 다 이렇게 지금 뭐라 해야 될까요? 뭐 미루거나 감소시키거나 그러잖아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기존에 바이든 정부 했던 거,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칩스법, 아니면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런 것 전반적으로 전부 다 뜯어 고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지금 장려하는 추진 분야가 바로 원자력 발전, 원전이 되겠습니다. 그 SMR 관련된 모멘텀을 보시면 되는데, 이제 SMR, 그러니까 원전 관련돼 가지고 이번에 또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또 행정명령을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SMR 입장에서 상당히 괜찮은 호재라 볼 수 있겠고요. 최근에 보면 어떻습니까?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필두로 해가지고 이제 유럽 국가들에서 이제 신재생 에너지에서 이제 SMR 포함한 원자력 발전 쪽으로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독일이라든지 나머지 뭐 이탈리아, 프랑스, 다른 북유럽 국가들이라든지 상당히 많은 나라들이 기존에는 천연가스 활용해가지고 화력발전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뭐 풍력발전을 일부 하긴 했지만은 풍력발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전 세계적으로 좀 바람이 좀 덜 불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으로는. 그렇다 보니까 이 풍력이 조금 시원찮으니까 뭐 태양광 할까 하다가 태양광도 조금 원자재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뭐 할까 하다가 그래 다시 옛날로 돌아가자. 그래서 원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관련돼 가지고 원전 관련돼 가지고 상당히 호의적인 행정명령이 조만간 나올 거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른 동사 모멘텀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많이 떨어졌죠? 3분의 1 토막 정도 났습니다. 고점 대비 최근에 3분의 1 토막 정도 난 상태에서 최근에 바닥은 보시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닥, 자, 두 번째 바닥, 이번에 세 번째 바닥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rock bottom, 진정한 바닥을 확인했다. 바닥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외바닥, 쌍바닥, 다중바닥이 있죠. 외바닥 같은 경우는 진흙바닥이라고 보통 비교합니다. 쉽게 말하면 늪이죠. 늪에 빠졌을 때는 혼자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안으로 빨려들어간 게 늪의 특징입니다. 쌍바닥 같은 경우는 모래바닥으로 보통 비교하죠. 사상누각이라는 한자성어 있는 것처럼 모래에 건물을 지으면 다소 불안정하다. 삼중바닥 이상을 다중바닥인데 시장에서는 rock bottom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즉 바위바닥, 튼튼한 진짜 바닥이 났다. 찐바닥을 보통 비교하죠. 그래서 진짜 찐바닥이 확인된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그랬던 어느 정도 바닥 완전히 확인된 위치에서 이제 상세, 눌림목, 상세, 눌림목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 바닥권에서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 역헤드 숄더 패턴을 만들기 때문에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구간을 노릴만 위치고요. 오늘 보면 어떻습니까? 오늘 보면 물론 약간 윗꼬리 달긴 했지만 오늘 자 장대 양봉에 대란 거 터졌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조금 눌림목 나올 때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련돼 가지고 SMR 그리고 원자력 발전 관련 모멘텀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3%대 상승하면서 24,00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는 28,000원, 그 위에 32,000원, 35,000원, 38,000원, 42,000원, 그리고 48,000원, 54,000원, 59,000원과 됐습니다. 59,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1,000원, 그리고 19,000원과 18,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7,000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 매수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분이 그러신 분이 계실 거예요. 아, 오늘 16만 6천 주 팔았는데요? 순매수 아닌데요? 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가끔 보면은 저는 어떻게 이런 생각하실까 생각하는데, 오늘 하루만 바라보고 종목 분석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기조상, 현재 순매수 기조입니다. 오늘 16만 6천 주 외국인이 팔기는 했지만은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수 기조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끔 그런 댓글 하시는 분이 계세요. 현재 기조가 순매수 기조라고 하는데도 오늘 16만 6천 주 팔았기 때문에 순매도 아니냐. 오늘은 팔았죠. 오늘 순매도죠. 오늘은 순매도지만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수 기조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기관 하나 동안 2만 주 사긴 했지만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투신종도 조금 사고 있고, 자, 연기금은 좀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됩니다. 동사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에 10만 주 정도 나옵니다. 10에서 12만 주 정도인데 오늘 185만 주, 오늘 대량 거래 터졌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동사에서 어느 정도 인식하기 시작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 이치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40만 5천 주, 최근에 29만 3천 주, 대략적으로 11만 주 정도, 11만 주 정도가 감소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최근에 한 달 사이에 11만 정도 감소했고요. 동사 공매도 상 보시겠습니다. 하루도 자, 10% 이상 공매도 나왔던 날이 최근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공격도 거의 받지 않고 대차거래도 한 달 사이에 10만 주 이상 감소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은 4.8%대입니다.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렸죠. 시가총액은 4,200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차는 보겠는데요. 동사 최대 주주는 거의 40% 가까이 되기 때문에 현재 책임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중소형주는 30% 이상 최대 주주 지분율이면 책임경영한다 보시면 됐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1조 원대에서 24년도에 9,600원대로 조금 감소됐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760억 원대에서 120억 원대로 역시 감소됐죠. 당기순이익은 390억 원대에서 100억 원대 적자 전환됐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분기 실적입니다. 24년 1분기 때 70억 원대, 2분기 50억 원대, 3분기 20억 원대, 4분기 30억 원대 적자 전환됐고, 24년, 25년 1분기는 작년에 75억 흑자 대비 올해 90억 나오면서 다시 실적은 조금씩 다시 회복이 될 것으로 예상도 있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동사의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현재 150%대, 유보율은 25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 영업이익률은 1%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 평균보다 조금 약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일 때는 마이너스, BPS는 15,941원이 되어 있습니다. 계산은 쉽게 16,000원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주가 위치 24,000원입니다. 딱 정확히 현재 PBR 1.5배 수준이 됐습니다. 16,000원 곱하기 1.5 하면 24,000원이거든요. 오늘 딱 24,000원 종가입니다. 자, 적정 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 사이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16,000원에서 32,000원까지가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현재 딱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DS단석 오늘 종가 24,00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종합진단자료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대라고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죠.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25,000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당기순이익이 적자 전환됐습니다. 모멘텀으로는 한국에너지공대와 SMR 기술개발 추진했다. 관련돼 가지고 한국에너지공대가 KENTECH이랍니다. KENTECH과 미래에너지 분야의 업무 협약 체결했다는 소식 A 주시하시고, 미국과 유럽발 SMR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45.2이기 때문에 과열관 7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64.1이기 때문에 과열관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35,000원과 42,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21,000원과 18,000원과 됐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현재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해 있고 SMR 원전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현재 매출액 기준입니다. 현재 바이오 에너지에서 55%, 배터리 리사이클 쪽에서 29%, 플라스틱 리사이클에서 8%, 나머지 기타를 보시면 되는데 향후는 SMR 관련된 모멘텀도 같이 나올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그 점도 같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2023년 12월 22일 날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비율 150%대, 유보율은 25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관계사비 연결대상자 같은 경우는 현재 산화나무 제작하고 식용유 제조회사, 그리고 동식물성 유지를 제조회사, 플라스틱 가공과 PVC 관련된 바이오 에너지 관련된, 관련된 화학 관련된 LDH라든지 PVC 관련된 안정제를 생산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DS단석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